<clears throat> 4월 27일 목요일자 노준엽의 날마다 성경 민수기 19장 1절 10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르아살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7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게 하고 동시에 제사장은 벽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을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사르는 불 가운데에 던질 것이며 제사장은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자기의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의 제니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자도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거류하는 외인에게 영원한 율례니라. 붉은 암송아지의 재. 죽음은 가장 근원적인 부정의 형태이지만 죽은 사람과의 접촉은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죽은 사람으로 인해 생긴 부정을 정결하게 하는 방법을 마련하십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부정하게 되었을 경우 부정함을 씻고 다시 정결하게 될 수 있도록 부정을 씻는 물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느님이 이렇게 하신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느님이 부정함과 함께 계실 수 없어서였고, 둘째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해서였습니다. 사랑하는 백성과 함께 하시려고 그들의 부정함을 씻는 방법을 마련하신 것입니다. 하느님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성결한 삶을 요구하시는 것은 오로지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일반적인 속죄 제사와는 이례적인 제의를 지정하셨습니다. 온전하고 생명력 넘치는 붉은 암송아지를 부정한 짐승으로 취급해 진영 밖에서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일반 속죄제처럼 제사장이 그 피를 찍어 회막 앞쪽으로 7번 뿌리라고 하셨지만 피를 향단 뿔에 바르는 의식과 피를 전부 번제단 밑에 쏟는 의식은 생략하셨습니다. 일반적인 속죄제를 드릴 때 기름과 일부 내장은 번제단에서 불사르고 나머지 가죽, 머리, 정강이, 내장, 모든 고기, 똥은 진영 밖에서 소각한 것과 달리 붉은 암송아지를 피까지 통째로 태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태우는 불에 정결의식과 관련이 있는 백향목, 우슬초, 홍색실을 던져 불사르고 그 재를 간직하라 하셨습니다. 이는 흠없는 붉은 암송아지가 이스라엘 진영의 모든 부정을 대신 짊어지고 진 밖에서 죽음으로써 성소를 위한 속죄와 진영의 정화가 이루어짐을 의미했습니다. 이 제의적인 의미는 예수님에게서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암송아지의 재가 육체를 정결하게 했다면 아무런 죄와 흠이 없으신 예수님이 죄의 짐을 지고 예루살렘 밖으로 십자가에 달려 쏟으신 피는 우리의 양심과 행실까지 깨끗하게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제사장과 송아지를 불사른 사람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사람은 잠시 부정해졌습니다. 부정을 씻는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얻기 위한 불가피한 불편이었습니다. 이들 덕분에 이스라엘 전체가 정결해질 수 있었습니다. 공동체의 유익 뒤에는 누군가의 수고가 있습니다. 주여, 예수님의 피로 얻은 값진 정결함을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지켜내게 하소서. 네. 이 본문은 사실 지난주에 한 건데 그 동영상이 왜 유튜브에 안 올라가 있는지 제가 지난주에 몸이 좀 피곤하고 어려워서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떠난 다음에 지속적으로 반역을 하죠. 아주 지속적으로 반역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순종하는 사람들한테 하느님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심판을 하거나 정죄를 하거나 징계를 하거나 그렇게 해야 되겠죠. 다른 게 있겠습니까? 오늘 특별히 붉은 암송아지의 죄를 말씀하시면서 이제 성막을 씻으라고 하시고 잿물을 만들라고 하시고 정결을 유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은 어떤 곳입니까? 하느님의 임재의 공간입니다. 늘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있어야죠. 어떤 이유로 부정해질 수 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성막은 정결하게, 거룩하게. 근데 이제 동물의 시체가 뭐 이렇게 좀 가까이 왔다든지 아니면 동물의 시체를 만진 사람이, 사람의 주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주검을 만진 사람이 뭐 성막에 뭐 들어왔다든지 그러면 성막도 부정해지겠죠. 제사장도 그럴 수 있잖아요. 제사장도 뭐 가족 중에 누가 상을 당했다 그러면 뭐 시체 가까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거를 어떻게 이제 깨끗하게 할 것인가에 대한 제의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뭐 유대교 제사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막은 바로 우리 몸을 말하는 거잖아요. 오늘날의 성막은 우리 몸입니다. 성전이 우리 몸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이 어떤 이유로 인하여서 부정해졌다, 악한 생각을 했다든지 음란한 생각을 했다든지 여러 가지 부정한 생각으로 꽉 차 있을 때 우리가 무엇으로 깨끗하게 될 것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예. 불타는 제물과 같이 이 붉은 송아지 싹 태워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십자가의 그 피, 그 희생으로 우리가 깨끗해지는 것처럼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가 우리한테 필요한 거죠. 자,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28일자 연이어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내용이기 때문에 4월 28일 금요일자 민수기 19장 11절로 22절 말씀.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니라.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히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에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이는 그들의 영구한 율례니라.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네, 죽음의 부정함 씻어내기. 시신에 접촉해서 부정해진 사람은 붉은 암송아지의 재와 물을 섞어 만든 잿물을 뿌려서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고의적으로 정결의식을 거부하면 회중에서 끊어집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장막 안에서 죽었을 때 그 안에 있었거나 장례를 치르러 그 안으로 들어간 사람, 들판에서 시신이나 죽은 사람의 뼈나 무덤에 몸이 닿은 사람은 이레 동안 부정했습니다. 심지어 죽은 사람이 있던 장막에 뚜껑을 덮지 않은 채 두었던 그릇도 부정했습니다. 죽음의 부정함이 이토록 강력한 이유는 하나님의 <laughs> 생명과 반대극단에 있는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가장 강력한 부정인 죽음이 일상일 정도로 정결하고 거룩한 본래의 창조 세계에서 아주 멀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지닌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벗어난 세상의 현상을 분별하고 그것을 당연한 것이 아닌 부정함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시신 때문에 부정해진 사람을 정결하게 하려면 정결한 사람이 붉은 암송아지를 태운 재와 흐르는 물을 섞어 만든 잿물을 우슬초에 찍어 뿌려주어야 했습니다. 부정해진 그릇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부정함에서의 해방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먼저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셔서 우리가 죽은 행실에서 떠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세상에 만연한 모든 부정한 것을 없애시고 생명과 의미로 충만한 세상을 회복시킬 것입니다. 시신에 접촉한 걸 알면서도 정결의식을 치르지 않으면 이스라엘에서 끊어져야 했습니다. 부정함이 성소를 더럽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도 내 삶에서 부정한 것을 씻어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성전 공동체인 교회를 더럽히게 됩니다. 부정함을 예민하게 분별하고 날마다 회개하며 잘못된 일을 멀리합시다. 부정은 전염성이 있어서 주검 때문에 부정해진 사람에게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사람도 저녁까지 부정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부정해진 형제자매를 위해 누군가 그의 곁으로 가야 했습니다. 부정한 사람을 멀리하기보다 부정에 노출되더라도 그의 곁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정결하게 되는 길을 알려줘야 합니다. 주여, 세상의 부정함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비정한 세상의 부정함에서 이웃을 건져내게 하소서. 다양한 경로로 시체에 접촉함으로 심각한 부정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이 정결케 되는 절차를 소개하는데요. 우리가 살다 보면 부정한 일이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뭐가 부정하고 뭐가 이제 그런 부정, 정하고 그런 거를 사실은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어요. 어쨌든 부정하게 생각이 되면 정결해지는 길을 가시면 됩니다. 네. 근데 중요한 것은 부정하면 끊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잖아요. 그래서 상징적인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질적인 거였어요. 시체를 만지거나 죽은 자의 장막에 들어간 경우에, 그 장막에 물건을 만진 경우에, 이런 경우에 아주 부정했기 때문에 7일 동안 사실은 아무것도 못했어요. 부정이라는 것은 죽음의 힘을 얘기하는 거고요. 거룩함은 생명의 힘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죽음과 접촉해서 더러워진 사람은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행하지 않으면 죽은 사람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지적할 사항, 거룩한 일을 하고도 부정일 수 있어요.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만든 제사장, 송아지를 불살한 사람, 재를 거둔 사람, 정결하게 만드는 물을 뿌린 사람들도 일시적으로 저녁까지는 부정하다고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공동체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는 중에도 그 당사자는 부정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옷을 빨고 몸을 씻어야 합니다. 부정한 자가 정결의식을 치르지 않으면 공동체 전체가 위태로워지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무엇으로도 인간은 자신의 부정함을 깨끗하게 할 수가 없어요. 스스로 거룩하고 정결하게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자리에 가면 갈수록 우리 스스로의 그 거룩하지 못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간은 죄의 투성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간신히 이 세상에서 살 수가 있어요. 자, 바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4월 29일자 토요일자 민수기 20장 1절로 13절 말씀. 민수기 20장 1절로 13절 말씀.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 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가 우리 짐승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하나님과 다툰 백성에게 물을. 출애굽 제40년이 되는 해 미리암이 죽습니다. 새로운 세대는 물이 없다고 불평했고 모세와 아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잘못을 저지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의 새 세대가 이전 세대와 마찬가지로 난관 앞에서 불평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징벌하지 않으셨습니다. 출애굽 첫 세대의 불평을 받아주시고 바위에서 물을 내어 마시게 하신 것처럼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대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진작 심판받았을 것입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참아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딱히 여겨서 물을 주려고 하셨는데 모세가 백성에게 화를 내면서 자비로운 하나님의 마음을 진노로 왜곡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게다가 모세는 자기 분에 사로잡혀서 반석에게 명령하라는 명령을 어기고 반석을 두 번 내리침으로 말씀까지 왜곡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을 정확히 알고 그것을 공동체에 전달하는 일은 지도자가 실패해선 안 되는 임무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38년 전 정탐 보고를 듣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를 거부했던 가데스로 다시 왔습니다. 불신과 불순종 때문에 약속의 성취가 38년 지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는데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임하는 날이 요원하게만 느껴지는 것은 우리가 아직 불신하고 불순종하기 때문인지 모릅니다. 불신의 과거를 청산하고 새 역사를 향해 믿음을 발휘합시다. 새로운 세대의 시작이 이전 세대의 시작과 닮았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모습은 불평과 원망이었습니다. 새 세대에도 곤경에 처하니 애굽을 그리워하고 약속된 가나안 땅을 외면했습니다. 믿음이 없으니 광야에서 불퉁거리기만 했습니다. 혹시 우리는 이전 세대를 비판하면서 실상은 전혀 다르지 않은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지적하지만 나도 그와 똑같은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답습하고 있는 잘못된 신앙 습관이나 태도는 없는지 살펴봅시다.
주여, 제 삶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을 만날 수 있게 하소서. <clears throat> 4월 29일 토요일자에 대한 말씀은 사실 굉장히 핵심적인 그 교훈의 말씀이 있습니다. 특히 그 목회자들한테는 아주 치명적인 교훈이 될 수 있는 말씀인데요. 이 설교 많이 들었습니다. 이 본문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 그 물을 내는 이야기는 사실 출애굽기 17장에 이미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유사성으로 볼 때, 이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다 생각이 듭니다. 사실 광야에서 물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 사막 같은 데서 물 구하기가 정말 어려웠겠죠. 근데 그 광야 생활에 물을 달라고 하는 이 백성들의 태도가 아주 큰 문제가 아니었겠습니까? 변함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 참 기가 막혀요. 40년 광야 생활이 이제 마지막에 이르렀는데 결국 그 40년 말년에 미리암이 죽었네요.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불신앙을 되풀이합니다. 원망하는 거. 그리고 주님의 그 백성들의 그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막 원망하는 거, 따지는 거, 블레임하는 거. 똑같은 레파토리입니다. 지도자와 다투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애굽을 그리워했고 출애굽의 구원을 멸시했고 가나안의 약속도 외면합니다. 이런 망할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가 좋은 곳은 아니죠. 나쁜 곳이죠. 하지만 더 나쁜 게 있어요. 광야보다 더 나쁜 게 바로 그들의 불신앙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광야에서도 우리가 가나안을 누릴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가나안도 광야가 될 거예요. 이 불신앙으로는요, 어디를 가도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을 어떻게 만족시켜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도대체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세상은 없어요. 그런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교회는 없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지도자도 없고 하느님도 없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냥 방법이 없네. <laughs> 근데 이제 여기서 모세가 굉장히 큰 실수를 합니다. 온유한 사람 모세. 아이고, 마지막까지 이걸 지키셨어야 되는데 이 마지막에 40년, 결국 80년이잖아요. 애굽에서부터 마지막까지 지키셔야 되는데, 아휴, 실수하셨어요. 온유한 사람 모세와 아론이 이 또다시 불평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화를 내는 거예요. 반역한 너희여. 근데 여기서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대로 반석을 쳐서 물을 내서 백성들한테 물을 공급하는데, 문제는 오늘 본문 잘 보시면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그렇게 했는데 모세가 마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치면서 마치 모세의 능력으로 물을 내는 것처럼 보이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는 건데 반석한테 명령만 하면 되는 건데, 말로 명령만 하면 되는 건데 굳이 지팡이로 두 번이나 쳤어요. 결국 말씀이 주체가 아니라 모세 자신이 기적의 주체가 되었습니다. 말씀의 권능을 자신의 마술적인 능력으로 왜곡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모세와 아론을 책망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백성들의 불평에는 관대하셨지만 회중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한 두 지도자들에 대해서는 아주 꾸짖으시고 그들에게 엄청난 형벌을 내리십니다. 그게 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형벌. 너무 아쉽죠? 너무 가혹하죠? 이렇게 하나님은 지도자의 잘못을 더 크게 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죄를 더 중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 지도자들이 새겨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은, 명령하신 것은 아주 디테일하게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요만큼이라도 가감하면 안 돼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열 하나부터 9가지는 진실을 말하고 마지막 10번째 거를 거짓으로 해가지고 핵심적인 거짓 선지자가 되는 거죠. 많은 가짜 뉴스도 마찬가지고요. 다 옳은 말들을 많이 섞어요. 진실을 섞어요. 진실이라기보다는 사실을 섞어요. 그리고 가장 이제 핵심적인 부분에 있어서 거짓을 딱 넣어놓는 거죠. 그렇게 말씀을 이렇게 좀 다른 말씀으로 바꾸시면 <laughs> 모세처럼 가나안에 못 갑니다. 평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다가 마지막에 이런 엄청난 징계를 당하다니 무슨 꼴입니까 이거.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것은 정말 하늘과 같습니다. 그렇게 불평하는 백성들한테 그냥 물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죠.